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세라티 키 배터리를 교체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마세라티 로고 윗부분 버튼을 누르고 열쇠 키를 제거합니다. 두 번째로는 별 나사를 풀어야 합니다. 별 나사 사이즈는 T6입니다. 별 렌치로 풀어줍니다. 별 나사를 꺼낸 후 양옆 메탈 케이스 커버를 당겨서 열어줍니다. 반대편도 동일하게 열어줍니다. 이제 검정색 케이스를 분해합니다. 가로로 이어진 틈을 일자 드라이버나 납작한 핀으로 벌려줍니다. 가운데를 꽂고 벌려주면 됩니다. 반대편도 동일하게 벌려줍니다. 이제 기판 위쪽 상단에 별 나사 부분을 풀어줍니다. 동일한 T6 사이즈입니다. 기판을 드러내면 이제 배터리가 보입니다. 교체할 배터리는 CR2032 모델입니다. 배터리를 꺼낼 때에는 납작한 핀이나 일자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이렇게 제거해줍니다. 이제 새 배터리를 끼운 후 역순으로 조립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